안녕하세요. iRest 오클랜드입니다. 오늘은 A305라는 가성비 갑 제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그 전에 고객님들께서 많이 물어보시는 부분에 대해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왜 이렇게 가격이 저렴한지 많이들 여쭤보세요. 아이레스트는 공장에서 제조해서 바로 판매를 하게 됩니다. 공장에서 제작해서 바로 직판으로 진행을 하다 보니 다른 브랜드들이 가진 middleman cost, 중간 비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 어떤 브랜드들보다 거품 없이 합리적인 가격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아이레스트는 그동안 많은 브랜드들이 뉴질랜드에서 iRest 브랜드로 혹은 OEM으로 판매를 해왔지만 이번에 아이레스트에서 직접 고객에게 하이엔드 기술을 가장 저렴하게 공급해드리고 있습니다. 타사와 다른 점이 뭐죠? 라고 많이들 물어보시는데요. 아이레스트는 업계 최초로 안마연구소를 운영하여 고객들이 원하는 또 고객들이 필요한 기능을 개발하고 고퀄리티의 제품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LG와 기술 협약을 통해 더 퀄리티 있고 더 안전하고 오래 쓰는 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A305 제품은 이미 호주에서 가성비 갑 제품으로 소문이 나 뜨거운 인기를 받았던 제품입니다. 체험해보시면 그 이유를 아실 수 있는데요. A305의 매력은 3D의 입체적인 안마로 목부터 엉덩이까지 끝까지 척추의 모양대로 꾹꾹 더 딥하고 시원하게 눌러주는 안마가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자동 체형 측정인데요. 정확한 통점을 눌러주는 개운한 전신 안마를 받을 수 있습니다. 또 스트레칭 기능이 추가되어 찌뿌둥한 전신이 싹 풀리는 개운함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발바닥엔 세 부분으로 나눠서 세밀하게 발바닥을 안마해주는 강한 마사지 롤러가 있고, 혈액순환이 더딘 종아리에 활력을 더하는 에어백 종아리 비빔 기능과 또 종아리 뒤쪽에 롤러는 다리에 쌓인 피로를 싹 풀어줍니다. 수족냉증, 오래 서 계시는 분들 혹은 하지정맥이 있으신 분들께 너무 좋은 제품입니다. 혈액이 쭉쭉 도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또 제품을 보시면 화이트, 블루 컬러로 보기만 해도 시원해지는 제품은 고객님의 인테리어까지 빛내줄 수 있는 완벽한 제품입니다. 물론 구매하시기 전에 직접 체험해보시고 내 몸에 맞는지 시원한지 확인해보시는 게 필요하죠. 지금 보신 A305 제품은 지금 저희 매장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매장을 방문해주세요. 감사합니다.